안녕하세요. 저는 강아지를 키우게 되면서 매일 산책하는 습관이 들었어요. 십 년을 매일같이 눈이 오나 <laughs> 비가 오나 폭염 속에서도 한파가 닥쳐도 산책을 했습니다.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강아지랑 십 년 동안 산책한 얘기가 아니라 산책 중에 제가 직접 경험한 신비로운 체험, 깊은 명상에 관한 얘기입니다. 최근에 나에게 질문을 계속하고 대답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유튜브도 그래서 시작을 한 건데, 삶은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라는 것을 깨달은 뒤 몇 개의 재능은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산책입니다. 어, 산책을 재능이라고 할 수 있나요? 라고 의문이 들 수 있겠지만 산책 자체가 재능이라기보다 산책하면서 신비한 체험을 가끔 하는데 그것을 종종 느낀다는 것이 나의 재능이 아닐까. 사실 매일 산책을 한다는 거는 꽤 귀찮은 일이에요. 특히 비가 많이 내리거나 아주 추운 겨울에는 정말 나가기 전에 많이 망설이게 돼요. 근데 이런 날을 또 강아지가 좋아해. 더군다나 야외 배변을 하기 때문에 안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침, 저녁 혹은 아침, 점심, 저녁 잠깐의 산책을 하기도 하고 주말에는 느긋하게 한두 시간을 같이 걷거나 쉬어요. 이렇게 십 년을 하니까 이제 내가 산책을 안 하면 안 되게 됐어요. 어느 날 문득 깨달았어요. 어, 더 이상 산책 나가기 전에 귀찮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되었다고 할까? 하루 중에 그 시간이 주는 행복이 너무 크고 놓칠 수 없는 일상이 돼버렸어요. 고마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 이십 대에 저는 탄천을 빠른 걸음으로 산책하는 일이 종종 있었어요. 그때는 이유가 딱 두 가지였어요. 뱃살이 좀 나온 것 같을 때, 그리고 이별의 아픔이 있을 때. 어, 두 가지 모두 산책은 큰 효과가 있었습니다. 하루 몇 시간씩 걷고 나면 뱃살은 확실히 빠졌고, 어, 마음은 가벼워졌어요. 그러니까 아주 큰 효과를 본 때는 이십 대가 저물 무렵이었는데 우울증을 심하게 앓았을 때였거든요. 아, 유튜브 하면서 티엠아이 너무 방출하네. 어쨌든 가장 아팠을 때를 꼽으라면, 어, 탑 쓰리 안에 들어요. 병원도 많이 다녔고 약도 먹었지만 차도가 없었는데 집 뒷산을 매일 강아지와 산책하면서 극복해냈고 결국 나를 다시 사회로 복귀할 수 있게 한 건 그때의 산책 덕분이라고 확신합니다. 그 기억으로 비슷한 감정이 들 때마다 가끔 산에 오르고 어, 탄천을 산책하는 걸 좋아했어요. 다들 산책의 효과에 대해서는 잘 아시겠지만 실제로 산책은 여러 가지 면에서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어, 혈액순환 개선, 당뇨병 위험 감소, 스트레스 해소, 수면 개선, 뇌 활성화, 면역력 강화 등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만병통치약이네. 그날은 십이월 삼십일일에서 일월 일일로 넘어가던 깊은 밤이었어요. 가족들은 미국에 있었기 때문에 여느 때처럼 강아지와 함께 연말을 보내고 있었어요. 뉴스에서 종각에 모인 많은 사람들을 보다가 바람이 쐬고 싶어져서 강아지를 데리고, 어, 근처 공원에 갔어요. 큰 호수 둘레로 산책길이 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원이에요. 그 산책길로 들어서려면 주차장에서 몇십 개의 계단을 올라야 하는데 강아지는 자다 말고 개 탔죠. 신나서 따라 나서더니 계단에 도착하자마자 성큼성큼 막 계단을 올라가는 거예요. 그 계단 끝에 딱 올랐더니 호수가 먼저 이렇게 눈에 들어오거든요. 그날은 물안개가 자욱하게 껴서 굉장히 신비로운 광경을 연출했어요. 그 마치 다른 차원의 세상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공원에 아무도 없었고 사람도 동물도 뭐 소리도 아무도 없어서 더 신비로웠던 것 같아요. 오직 강아지랑 <laughs> 저만 이 세상에 있는 것처럼 그 물안개 속을 산책했던 날이었어요. 공기도 되게 차가웠고 그 공기가 물안개랑 섞여서 이렇게 숨을 쉴 때마다 굉장히 상쾌한 느낌이 들었고 몸 깊숙이 그런 공기들이 퍼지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러고 보니까 십이월 삼십일일 자정 가까운 이 시간에 그곳을 간 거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둘이 새해를 맞는 것도 나쁘지 않았고 아무도 없는 공원이 엄청 좋았어요. 한 이십 분을 걷다가 호수 바로 앞에 있는 벤치에 앉았어요. 강아지도 옆에 가만히 앉아서 둘이 같이 호수를 바라봤는데요. 사실 이, 이 순간부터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호수 한 곳을 함께 바라보는데 갑자기 시간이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숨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뭔가 굉장히 깊은 고요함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 피어오르던 물안개의 방울방울이 엄청 선명하게 보이는 거예요. 크게 보이기도 했어요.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그 사이사이로 강아지랑 함께 걷는 느낌이었어요. 방울이 옆에서 바로 크게 보였고, 어, 강아지랑 나랑 목줄로 이어져 있었는데 이 광경과 이 느낌을 강아지도 똑같이 느끼고 있구나. 나와 감정이 마치 연결돼 있는 것처럼 그런 또 확신이 들었어요. 몇 분이 흘렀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굉장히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세상이 멈추고 물안개 방울방울 사이를 고요 속에서 함께 강아지랑 걷는 기분이 굉장히 신비로웠고 행복이 충만하다 못해서 벅차오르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와, 이게 뭐지? 그런 질문이 들었죠. 이후에도 가끔 강아지와 산책할 때 그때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한 번은 풀숲의 그 이슬 사이로 걷기도 했어요. 아주 잠깐이었지만. 근데 이러한 경험을 원할 때는 아무리 애를 써도 그렇게 되지 않고 아무 생각 없이 아무도 없는 산책길을 걸을 때 모든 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때만 그렇게 되었어요. 여러 책을 통해서 깊은 명상에서 체험한 얘기들을 접하고 망상이 아닌 깊은 명상 상태였음을 알게 되었어요. 산책이 참 나에게 가끔 이 깊은 명상이라는 큰 선물을 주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 경험을 얘기해보려 산책에 관한 책을 찾다가 많은 철학자들이 산책을 하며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철학자들이 산책론자였다는 건 아주 유명한 얘기들이 많은데 그 중에 니체와 함께 산책을 이라는 책이 있어서 바로 주문해 읽었는데 깜짝 놀랐어. 또 깜짝 놀랐어. 바로 이 책입니다. 니체는 워낙 유명해서 음, 프리드리히 니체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어, 발음 괜찮았죠? <laughs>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로 유명한 독일의 철학자로 스물여섯 살의 젊은 나이에 스위스 바젤 대학교 고전문헌, 여기 발음 안 되네. 스위스 바젤 대학교 고전문헌학과 교수가 됐지만 몸이 아파 삼십오 세의 교수직을 그만두고 휴양지에 머물면서 글을 쓰고 사색하고 그렇게 지냈다고 합니다. 주로 낮에는 식당이나 호텔에서 점심을 먹었고 또 가끔 호텔 로비에 있는 피아노를 치기도 했습니다. 몸이 얼마나 아프면 교수직까지 그만두고 이런 생활을 했을까 싶은데 아직까지 그의 질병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이런 통증들이 있었다고 해요. 눈의 통증, 두통, 위통, 구토 이런 증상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 통증이 찾아올 때마다 아편으로 그것을 견뎠다고 해요. 후대 의사들은 뇌종양이 아닐까 어, 추측을 할 뿐이라고 하네요. 굉장히 아팠을 것 같아요. 니체에게 산책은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구원이었어요. 책에서 서른일곱 살의 니체가 산책하던 광경을 묘사한 부분이 있는데 스위스 동부를 백 킬로미터가량 가로지르는 계곡지대인 엥가딘에 머물렀다. 인 강이 흐르는 약 십오 킬로미터 사이에 실스 호수, 실바프라나 호수, 샴페레 호수, 생모리츠 호수가 있었다. 니체는 해발 약 천팔백 미터 지대에 있는 아름다운 호반을 따라 숲속길을 매일 혼자 걸었다.
그렇게 산책하는데 보통 여덟 시간에서 길게는 열 시간이 걸렸다. 해발 천팔백 미터 고지대에서 호반을 걷는 느낌은 어떨까요? 굉장히 그 모습이 상상이 되면서 스위스 지금이라도 가고 싶어서 막 찾아봤어. 아직 못 가봤어요. 니체를 구원해준 이 산책의 시간은 도시와 사람들 그리고 번잡한 세상에서 최대한 물리적으로 벗어나는 현실적인 구원이었다고 해요. 그 자연에 파묻혀서 스스로 자연의 일부로 녹아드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자연과 내가 하나 되는 경험을 어, 물아일체라고 하죠. 니체가 표현한 이 경험이 아마도 물아일체가 아니었을까. 니체는 자연 속에 있다 보면 십오 분간의 깊은 침잠이 몇 번이나 찾아온다고 했습니다.
그 여덟 시간 동안 몇 번인가 아주 깊은 십오 분이 찾아온다. 그때야말로 내 안에 가장 깊은 샘에서 솟아나는 활성 음료를 마실 수 있다.
전 침잠? 지금은 잘 쓰지 않는 단어들을 가만히 바라보면서 좀 깊은 공감을 했는데요. 제가 좀 놀란 부분이기도 합니다. 갑자기 그 시대에 니체가 친구처럼 느껴졌어. 삶이 일상에서 얻는 작은 깨달음을 알아가는 것이라면 내가 경험한 것을 그 시대 사람들이라고 경험 안 했을 리가 없지. 니체는 자기 안에 깊은 샘에서 솟아나는 활성 음료를 마셨다고 표현을 했는데, 이 상태가 깊은 명상 상태였음을 이 책의 저자 사라토리 하루히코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일본 최고의 니체 전문가이자 철학자예요. 저 또한 아주 잠깐이었지만 산책 중에 느낀 그 신비한 경험과 니체의 이 십오 분의 침잠이 너무 닮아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니체는 산책하는 기쁨을 종종 친구에게 편지로 얘기했다고 합니다.
나는 산책하다가 울고 말았다네. 그건 광희의 눈물이었지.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체득한 세상을 보는 새로운 시선에 기쁨이 차올라 나는 노래를 불렀고 또한 무의미한 말을 무심코 입 밖으로 꺼냈다네.
저 역시 행복이 충만함을 넘어서 벅차오르는 그런 감정을 느꼈었는데, 니체가 많이 아팠다고 했잖아요. 산책을 하면서 자연과 하나가 되고 눈물이 나올 정도로 기쁨에 차올랐다니까 몸과 마음의 구원이라는 표현이 저는 아주 적절한 것 같았어요. 일반적으로 명상의 이미지를 떠올리면 가부좌로 앉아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고 뭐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근데 그것만이 명상이 아니고 명상을 꼭 그렇게 해야 하는 것도 아니에요. 산책을 하면서도 얼마든지 명상 상태가 될 수 있고요. 심지어 청소를 하거나 설거지를 할 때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종종 산책을 즐기실 텐데요. 니체의 이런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자주는 아니지만 때와 시간이 맞는 그런 기가 막힌 타이밍에 어, 그런 시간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 니체의 신비로운 경험이 일상에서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 산책이 그중 하나라는 것, 자연과 그 하나 되는 경험은 한 번쯤 해보면 일상이 달라져요. 너무 행복하다는 것. 이러한 일상의 행복이 쌓여서 내가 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